부천중앙 새마을금고 특판 정기예금 고금리 5.6% 현재 가입 가능한 상품 추천드립니다. MG더뱅킹 정기예금 가입 방법은 가입 조건 없이 비대면 가입 전용 상품으로 MG더뱅킹 모바일 어플에서만 가입 신청이 가능합니다. 새마을금고 입출금 통장 상상 모바일 통장 있으시면 바로 가입 가능합니다. 부천중앙 새마을금고 특판 정기예금 상품 정보, 가입 방법 및 경영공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천중앙새마을금고 특판 정기예금 금리 5.6% 가입기간 12개월, MG더뱅킹 정기예금 상품이 판매를 한다는 소식입니다. 판매기간은 한도 소진 시까지 판매가 진행되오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가입 금액은 최소 100만원 최대 5천만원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이번 부천중앙새마을금고 특판예금 우대금리 조건 있는 상품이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예금자 보호 5천만원 한도까지 가능합니다. 세금 우대 저율과세 혜택 받는 방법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부천중앙새마을금고 특판 정기예금 경영공시 요약 알아보겠습니다. 부천중앙새마을금고 22년 6월 공시 기준 1등급입니다. BIS 순자본 비율 12.26% 고정이하 여신 비율 2.34% 유동성 비율 41.48%입니다. 경영공시 요약 참고하셔서 개인의 판단하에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부천중앙새마을금고 위치 및 전화번호 세금우대 및 가입 방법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좋은 상품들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